진짜 그냥 소문 때문에 성주에서 농사 지는 분들이 다 부자다. <laughs> 뭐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아도 연봉 일억이다. 이제 그런 소리 듣고 그냥.
음, 그럼 참외는 제철이 언제예요?
어, 제철은 제가 생각하는 제일 맛있는 철은 사월부터 유월 말 사이일 것 같아요.
음, 사월부터 유월 말 지금 딱이네요.
네, 네네.
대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귀농한 지 이제 십 년 됐고요. 서른여덟이고 참하다 참외 쇼핑몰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귀농을 하셨다고 했는데 원래 성주 사람이 아닌 거예요?
네, 원래는 서울에 있다가 이제 내려와서 귀농을 하게 됐어요.
어, 왜 귀농을 하게 되신 거예요?
성주 참외가 돈 많이 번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래서 귀농하게 됐습니다.
<laughs> 음, 그 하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
음, 그냥 음악 쪽으로 조금 하다가 음.
아우.
이제 돈이 안 되니까 이제 귀농하게 됐어요.
어, 현재 지금 참외 농장 몇 평 정도 운영하고 계세요?
네. 지금 열일곱 개니까 삼천육백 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되게 큰 평수 아닌가요, 그 정도면?
네, 예전에는 컸는데 요즘에는 이제 웬만하신 분들이 전부 다 좀 하우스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는 많은 축에도 못 끼네요.
음, 대표님 내려올 때 그럼 뭐 정부 지원 사업을 받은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요, 정부 지원 사업은 따로 받은 게 없고 그냥 임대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아, 임대를 시작해서 열일곱 동까지 늘리신 거예요?
네네.
대단하신데요. 어, 지금 일 년에 그 정도 되면 수확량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어, 수확량은 한 동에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오백에서 육백 킬로그램 정도 하니까 만 톤?
만 톤?
예, 한 팔천 톤에서 만 톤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어, 그러면 한 하우스에 그 정도니까 일 년에 몇 화방을 돌리시는 거예요?
일 년에 평균적으로는 삼 화방 돌리고 이제 장마철이 지나가고 나서 참외가 버텨지면 이제 사 화방까지는 돌리고 있어요.
어, 그러면 장마철 지나고가 맛있어요? 아니면 장마철 전에가 맛있어요?
장마전이 맛있어요. 장마철 끝나고 나서가 참외가 좀 맛이 많이 없을 때고, 장마 끝나고 다시 일교차가 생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맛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해요.
음, 어, 참외 소비자들이 구매하잖아요.
네네.
어떤 참외가 맛있는 참외라 할 수 있을까요?
어, 참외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요. 이 참외를 다 따놔가지고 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타원형 느낌의 골이 여덟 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정상적인 참외는.
아, 여덟 개요?
네, 이 줄이 여덟 줄이 들어가는데 일곱 줄에서 여덟 줄 정도가 들어가고, 이 골이 깊고 울퉁불퉁하게 깊게 들어가고 살은 튀어나오고 이런 굴곡이 있고 꼭지하고 배꼽 부분이 들어가 있는 게 맛있는 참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참외 색깔이 노란색이 아니고 약간 진한 주황색 띠는 게 다 익은 참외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아, 노란색보단 주황색이 더 맛있는 거예요?
네, 노란색은 조금 덜 익은 참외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완벽하게 익은 거는 진한 주황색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노란색이 아니고 이제 주황 빛깔이 도는 그런 느낌.
아, 좀 주황 색깔이 더 맛있는 참외라고 하시는 거죠?
네. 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노란색으로 따서 소비자들
그쵸. 아무래도 네, 공판장에 내고 거기서 유통을 하시다 보니까 완전히 익은 참외가 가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약간 덜 익어서 내는 경우가 좀 많아요.
많은 작물이 있었을 텐데 성주 참외가 성주 참외를 고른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네. 진짜 그냥 소문 때문에 성주에서 농사 지는 분들이 다 부자다. <laughs> 뭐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아도 연봉 일억이다. 이제 그런 소리 듣고 그냥 하게 됐어요.
음, 아, 진짜 단지 그 이유예요?
네.
<laughs>
<laughs>
어, 그래서 후회는 안 하시나요?
아, 후회하긴 하죠.
후회해요?
<laughs> 네. 아, 맨날 촌에, 촌에 있어가지고 그래도 뭐 농사 끝나고 나면 다시 도시 나가가지고 또 생활하고 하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나 싶어요.
대표님네 수정 방법이 있잖아요.
네.
뭐 자연 수정을 하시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수정은 대부분 벌수정을 하고 있고요. 이제 벌수정을 해야죠. 과피가 얇고 속이 조금 더 차가지고 드시기가 조금 더 부담이 없어요.
음, 음, 참외 크기가 있잖아요.
네네.
크기가 크면 맛있는 거예요? 작으면 맛있는 거예요?
어, 그거는 크게, 솔직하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제 고객분들은, 대소비자분들은 대부분 작은 참외가 맛있다고 알고 계신데, 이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냥 큰 참외는 약간 질긴 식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작아질수록 약간 좀 부드럽다는 느낌이 조금 강하긴 한데, 크기에 따라서 맛이 다른 게 아니고, 큰 참외가 이제 조금 겨울 때 첫 참외로 나오고 뒤로 갈수록 조금씩 작아지다 보니까 이게 제일 맛있을 때 따는 참외가 중간 크기하고 조금 작은 참외라 가지고 그게 맛있다고 느끼시는데, 솔직히 크기는 크게 관계없는 것 같아요. 제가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음, 그럼 참외는 제철이 언제예요?
어, 제철은 제가 생각하는 제일 맛있는 철은 사월부터 유월 말 사이일 것 같아요.
음, 사월부터 유월 말 지금 딱이네요.
네, 네네.
요즘 바쁘시잖아요.
네.
어, 하루에 뭐 택배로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공판장으로 내세요?
거의 다 택배로 저는 나가고 있어요.
거의 다 택배로요.
네네.
음, 시세가 있잖아요. 참외 시세가.
네.
가장 비쌀 때 아닌가요, 지금이?
아니요. 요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참외 한 박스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어, 한 박스라고 하면 몇 킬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 킬로그램 기준.
어, 서울에서 오셨다 했는데 참외 키우는 기술을 어디서 배우셨어요?
네네. 일단 제가 십 년 전이니까 이십 대 때 귀농을 하니까 동네에 농사 지으신 어르신분들이 이제 손자 같다고 많이 알려주시고, 그리고 성주 같은 경우에는 성주 참외 기술센터라고 그런 참외 기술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리고 성주 군청에서도 참외 키우는 거에 대해서 일 년에 초반에 교육이 다 있고, 그래서 그쪽으로 가면서도 배우면서 예, 다 터득한 것 같아요.
음, 음, 귀농을 지금 꿈꾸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젊은 청년들이 요즘 있는데 추천하시나요?
네네. 본인이 부지런하면 추천을 드리고, 본인이 조금 게으르다고 생각이 드시면 추천을 안 드리고 싶어요.
어, 왜 그러시죠?
일단 오늘 만약에 약을 쳐야 되는 날인데 오늘 귀찮아서 내일 쳐야겠다, 그 한 번 때문에 이제 품질 자체에서 엄청난 영향이 가고, 그 품질이 무너진 것 때문에 수확했을 때 실질적으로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이 몇백만 원 차이가 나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리고 약도 제때 치면 뭐 오십만 원이면 칠 거, 기간이 지나고 치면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을 더 써야 되고 뭐 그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예, 부지런하셔야지 일단 귀농을 하셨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소비자들이 가장 요즘에 궁금해하는 건 뭐 없어요?
궁금해하는 거요?
네.
참외의 신선도를 판단하실 것 같으면 이제 가장 정확한 게 참외를 잡고 껍질을 밀었을 때 신선한 참외는 껍질이 안 밀리는데, 이게 오래된 참외 같은 경우에는 껍질이 주름살처럼 일어나거든요.
음.
이제 그걸로 확인하시는 게 신선한 참외 고르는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대표님 지금 한 십 년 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앞으로 미래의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실까요?
아, 이제 농사 그만하고 <laughs> 판매만 하고 싶습니다.
아, 유통하시고 싶다는 데서.
<laughs> 네네.
아, 왜요? 농사 힘드세요?
농사도 이제 뭐 제가 직접 하는 것보다는 이제 뭐 직원들 써서 이제 관리는 따로 하면서 저는 뭐 판매 쪽으로 해서 판매 유통만 하면서 좀 하고 싶어요.
음,
아무래도 농사다 보니까 몸이 망가지는 건 어쩔 수가 없다 보니까.
음, 대표님 그래서 그렇게 말하신 거예요?
네. 아니야, 이거 운동한다고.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